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6월 26일 오후 6시 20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종합주가지수를 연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날이 3월 20일이죠. 요 날이 3월 20일입니다. 요 바닥이요. 요 바닥에서 예, 여기까지 간, 예, 여기가 예, 21년 예, 이 날이 6월 달일 겁니다. 6월이거든요. 요 날이 6월달 6월 14일인가 그럴 겁니다. 잠깐만, 6월 25일이네요. 6월 25일이 가장 고점을 찍었네요. 6월 25일 날. 6월 25일 날이 3300이네요. 6월 25일 날. 예, 정확하게 어제 날짜네요. 어제 날짜부터 오늘 날짜까지 가장 저점을 딱 찍은 날이네요. 작년 요 날이 6월 25일, 올해 6월 25일. 예, 딱 1년 만에 가장 고점에서 가장 저점까지 딱 찍었네요. 1년 만에 가장 고점, 가장 저점을 찍었네요. 여기 3산을 딱 만들고요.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3산을 만들고 신고가를 내고 쫙 내버렸네요. 자, 연봉을 보겠습니다. 연봉을 보면요. 자, 이런 거 봅시다. 이렇게 3년 정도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많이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반드시 요 21선, 연봉상 21선을 건드립니다. 자, 여기서 연봉상 21선을 건드리잖아요. 여기요. 요 21선 깼잖아요. 이 라인을 깼다는 거는요, 엄청나게 조정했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잖아요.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여기서 엄청나게 올라갔기 때문에 예, 조정을 합니다. 예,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도 어쩌면은 여기 2000을 깨는 아픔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 2000을 깨는 아픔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음봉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란 음봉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요. 그리면은 자, 요 모양이거든요. 요 모양입니다. 요 모양. 그러면 반드시 다시 다음 내년하고 후년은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내년하고 후년하고는 주가가 올라갑니다. 내년하고 후년하고는요. 그러니까 22년은 주가가 빠지는 해고요. 예, 23년부터는 주가가 올라갑니다. 23년부터는 아마 대세 상승을 이룰 겁니다. 엄청난 상승을 이룰 겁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요. 1년, 2년 갑니다. 충분히 갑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올해는 보십시다. 이 내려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분할 매수. 내려갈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코스피 종목 중에서, 예, 코스닥은 원캐 변동성이 심하니까요. 예, 일단 코스피 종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스피 종목, 예, 한번 볼게요. 코스피 종목에서 자, 네, 코스피 종목 중에서 예, 보면요. 예, 많이 올라 종목들이 일진홀딩스가 간다는 건요. 예, 일단 수소 계열이 간다는 소리 같습니다. 금호에이치엔은 예, 자동차죠. KG케미칼, 경방, 예, 의류죠. 일동제약, EM플러스가 특수차네요. 예, 해인 이런 거죠. 다 같은 거죠. 한일철강, 예, 이런 게 일진머티리얼, 수소, 전기차 그런 개념이죠. 예, 하신, 자동차요. 화학, 예, 전체적으로 지수가 많이 조정했습니다. 예, 캐시코드렐, 한신공영, 뭐, 엄청나게 조정했습니다. 예, 좋게 보이는 건요, 코스모 신소재. 자, 연봉으로 보겠습니다. 연봉으로. 자, 종목 연봉으로 봐야 됩니다. 이제 3년째 올랐잖아요. 여기까지는 안 가겠습니까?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이 코스모 신소재는 이제 올라가는데 초입에 불과할 것 같습니다. 10만원 넘어갈 것 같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2차전지. 그 다음에요, 또 볼게요. 2차전지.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2차전지 하고요. 예, 자화전자는 너무 많이 나가버렸죠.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됩니다. 너무 많이 나간 종목은 건드리면 안 되죠. 예, 일단 보겠습니다. 예, 이구산업도 백산은 많이 나가진 않았네요. 아, 백산은 좋은 종목인데, 아이고. 대한제강. 아, 대한제강 너무 많이 나가버렸네요. 여기까지 나갔다는 건 너무 많이 나간 겁니다. 너무 많이 나간 종목들은, 예, 하이스틸도 보면 너무 많이 나갔잖아요. 너무 많이 나갔으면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사도 되겠네요. 신고가 냈잖아요. 예, 하이스틸이 여기 들어오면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많이 빠져야 됩니다. 주가가요. 예, 올라가는 종목 따라잡으면 무조건 물 묵습니다. 예, 중외제약은 하락 추세네요. 예, 한농화성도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너무 많이 오르면 반드시 급락이 나옵니다. 연봉상으로요.
예, 너무 많이 오르면 다 조정하더라고요. 예, 백광산업. 야, 백광산업 너무 많이 가버렸네요. 아, 진양산업도 너무 많이 갔고요. TCC 스틸. 아, 이거 너무 많이 갔네요. 좋은 종목인데. 예, 그러면 제가 뭐, 예, 살펴보고 싶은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 빠진 종목을 봐야 됩니다. 자, 천연가스가 많이 빠지고 있네요. 예, 천연가스가 빠지고 있고요. 니켈 같은 게 빠지고 있습니다. 예, 니켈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구리가 빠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인플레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경기 둔화가 더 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요. 밀도 엄청 빠졌습니다. 예, 밀도 엄청 빠졌고요. 콩도 많이 고점에서 많이 빠졌습니다. 어느 정도요. 예, 아연도 많이 빠졌고요. 많이 올라갔거든요. 엄청 올라왔습니다. 어느 정도 제 생각은 어느 정도 고점을 찍은 듯 합니다. 예, 곡물들이요. 예, 그러면 제가 관심 있는 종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미포조선, 현대미포조선, 예, 조선주가 대장이죠. 예, 멀리 안 갔습니다. 현대미포조선, 멀리 안 갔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이 좋고요. KT도 멀리 안 갔거든요. KT, 현대미포조선, 그 다음에 한국카본, 예, 한국카본 한번 볼게요. 한국카본, 아, 한국카본 멀리 나갔네요. 좀 나간 편이네요. 예, 이거 많은 이야기면 들어 사야 되겠네요. 한국카본, 그 다음에 성광벤드, 예, 성광벤드, 예, 성광벤드 참 좋네요. 성광벤드가 상당히 실적이 좋습니다. 올해요. 성광벤드, 조선주죠. 조선, 원전 다 관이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일단 삼성물산을 시작했습니다. 삼성물산 요 밑에 사야 되겠죠. 밑에 사야 됩니다. 삼성물산 요 밑에서 사야 됩니다. 11만원, 예, 10만원 밑에 사야 됩니다. 10만원 정도요. 삼성물산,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laughs> 6만원 밑에서 사야 안 되겠습니까? 누가 뭐래도요. 삼성전자 6만원 밑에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하이닉스는 9만원 밑에서 사야 되죠. 9만원 밑에서는 사야 되죠. 9만원 밑에서는요. 9만 1,000원 밑에서 사야 됩니다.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 다음에 기아차, 예, 기아.
기아, 예, 기아, 예, 이런 종목들 이제 사야 안 되겠습니까? 기아도 요 6만원 정도에 7만원 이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기아, 예, 현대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 예, 현대글로비스 참 좋네요. 현대글로비스, 롯데 칠성, 롯데 칠성 좋네요. 14만원 정도 사야 됩니다. 여기 사야 됩니다. 여기서요. 롯데 칠성, 예, 삼성, 현대, 롯데, LG는 LG, LG는 LG입니다. LG를 사겠습니다. LG, 그 LX 인터내셔널 하고 AJ 네트워크스, AJ 네트워크스 참 좋네요. AJ 네트워크스, LX 인터내셔널, 예, LX 인터내셔널 많이 빠지셨거든요. LX 인터내셔널, 예, 이 종목 하고요. LG, 삼성, 현대, 그 다음에 KT, 그 다음에요, 2차전지는 TCC 스틸, 예, TCC 스틸이, 이게 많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에너지주들이 많이 터지잖아요. 예, 그 다음에 건설은 아직까지 바닥을 못 잡은 것 같습니다. 건설 받고요. 그 다음에 HMM, HMM, 예, HMM, HMM, 예, 그 다음에요, 음식은, 예, 음식은 봅시다. 음식은, 예, 대한제당. 대한제당 볼까요? 대한제당. 대한제당 너무 많이 가버렸네요. 너무 많이 가버렸습니다. 올라오면 매도입니다. 대한제당은요. 이 불을 품어버렸잖아요. 이게 산에 불이 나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산에 불이 나면 다시 이 나무를 다시 심어야 되잖아요. 밑에 내려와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또 다시 이 고점은 돌파 나옵니다. 또 나옵니다. 대한제당요. 대한제당, 예, 그 다음에요. 제약은 유한양행, 유한양행, 예, 유한양행, 예, 유한양행, 이거 내려와야 되겠네요. 여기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자, 이런 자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 급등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음봉이 만들었잖아요. 내년에 나갑니다. 내년에 유한양행은요. 이런 음봉이 크잖아요. 그럼 올해는 안 갑니다. 유한양행 사면 안 되겠네요. 올해 음봉이잖아요. 올해 음봉일 때는 사는 게 아닙니다. 연봉을 볼 때 올해 음봉이잖아요. 올해 음봉인 봉을, 올해 연봉상 음봉인 종목을 사면 안 됩니다. 한마디로요. 한번 볼까요? 대한통운. 이게 음봉이잖아요. 음봉을 사면 안 됩니다. 올해 음봉인 종목 사면 안 됩니다. 자, 두산 같은 거 사면 안 되죠. 올해 음봉인 종목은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조선해양도 좀 그렇고요. 자, 차트 딱 볼 때 올해 음봉인 종목 사면 될 수 있으면 사면 안 됩니다. 한화삼호도 많이 빠졌네요.
대한전선. 대한전선은 엄청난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대한전선. 예, 대한전선은 엄청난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참 좋네요. 엄청 좋네요. 대한전선 실적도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현대해상, 예, 요런 종목으로요. 예, 요런 종목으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시다. 현대해상, 롯데, 예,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예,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 정도요. 요 정도 내려오면 사면 되겠네요. 3일선, 연봉상 3일선을 근처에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백광산을 한번 볼까요? 백광산은 음봉이네요. 보십시오. 이 음봉인 종목 사면 안 됩니다. 연봉상 음봉인 종목을 첫째, 연봉상 음봉인 종목을 사면 안 됩니다. 무조건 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월봉상 음봉인 종목도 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주봉상 음봉인 종목도 사면 안 됩니다. 될 수 있으면요. 예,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자, 하이닉스 좀 전에 보이는데, 자, 하이닉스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SK 하이닉스. 예, 올해가 음봉이잖아요. 자, 연봉상, 예, 하이닉스는 연봉상 음봉이네요. 자, 음봉인 종목은 사면 안 됩니다. 연봉상 음봉인 종목은요. 하이닉스 사면 안 되겠네요. 자, 첫째 조건, 1조건이 연봉상 음봉인 종목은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연봉상 음봉인 종목은 사면 안 됩니다. 연봉상 음봉. 연봉이 음봉인 종목은 사면 안 됩니다. 연봉이 음봉인 종목은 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월봉이 음봉인 종목 사면 안 됩니다. 월봉이 음봉인 종목 사면 안 되고요. 그 다음 주봉이 음봉인 종목 사면 안 됩니다. 그 세 가지 조건이 일단 맞춰야 됩니다. 연봉, 월봉, 주봉까지 세 개의 음봉이 나온 종목을 사면 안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홀딩스 볼까요? 일단 연봉상 음봉이잖아요. 월봉상도 음봉이잖아요. 주봉상도 음봉이잖아요. 그럼 이런 종목 사면 안 됩니다. 무조건 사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조건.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예, 현대미포조선을 볼게요. 현대미포를 한번 볼게요. 현대미포조선은 자, 연봉상 양봉이잖아요. 월봉상 양봉입니다. 주봉상 음봉인데, 주봉상 음봉이지만은요, 자, 저번 주보다는 높아야 됩니다. 무조건요. 저번 주 봉보다는 높은 자리에 있으면 괜찮습니다. 주봉이. 자, 주봉상으로 음봉이지만은 양봉과 연봉과 월봉이 있다는요, 양봉이면은 음봉이 나오더라도 저번 주 바닥보다 높으면 괜찮습니다. 그럼 현대미포조선이 좋죠. 그 성광벤드 한번 볼까요? 성광벤드를 한번 볼게요. 어찌 되는가요? 성광벤드 연봉상 양봉이죠. 많이 안 갔잖아요. 이리 큰 양봉이 안 됐잖아요. 좋은 종목입니다. 그러면 예, 그 다음에 월봉상 양봉이잖아요. 그리고 월봉상 양봉인데 이 모든 이평선을 돌파 놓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자, 이평선을 다 돌파 놓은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721선이라든지 67일선이라든지 그 다음에요, 720주선이라든지 이런 게 돌파 놓은 이 이평선을 넘긴 종목, 위에 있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순간변동은 참 좋게 보이죠. 주봉상도 좋게 보이잖아요. 넘었잖아요. 그럼 이런 종목을 사야 됩니다. 일봉을 보면요. 일봉을 보면 좀 그렇네요. 자, 쌍봉 비슷하지만은, 예, 아마 이 고점을 넘길 겁니다. 예, 저는 이렇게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예, 뭐 코스닥 종목은 일단은 빼겠습니다. 예, 지금 장이, 예, 비트코인이라든지, 예, 아파트라든지, 예, 주식이라든지 이 자산 시장이 지금 굉장히 험악하게 지금 코피 터지고 있잖아요. 하지만은, 예, 이런 때에 매수를 한 사람만이, 자, 이런 구간이거든요. 자, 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조선내라 칩시다. 이런 구간에서 산 사람만이, 이런 구간에서 산 사람만이, 자, 이런 구간에서, 자, 이런 구간에서 산 사람만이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요. 자, 여기까지, 여기서 판다 생각하고 있고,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요. 누가 다요? 삼일제약 봐도요. 자, 여기서 산 사람이, 위에서 돈 벌기 쉽죠. 위에서 산 사람들은 벌기가 힘듭니다. 지금은 참 좋네요. 삼일제약 같은 경우는요. 자, 연봉 한번 볼까요? 연봉이 좀 내려오네요. 내려오는 추세네요. 월봉도 좀 내려오는 추세고요. 주봉도 내려오는 추세잖아요. 그럼 이 사면 안 되는 기라요. 예, 그 다음에 해외 차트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해외 차트 한번 볼게요. 다우가 급등이 나왔네요. 다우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의미 있는 반등이네요. 자, 여기서 양봉이, 여기는 완전히 줄 양봉이네요. 엄청난 양봉이 많이 나왔네요. 엄청난 힘이 셉니다. 자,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입니다. 요 한번 뚫어버리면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올 겁니다. 잘하면 여기서 이래 뚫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예, 나스닥도 세게요. S&P도 셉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좀 약하고요. 상해 A 주식은 엄청 셉니다. 상해 주식은 세고요. 심천 AB는 너무너무너무 셉니다. 예, 중국 주식이 전 세계 주식을 견인하고 있네요. 예, 전체적으로 시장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상당히 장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 지수가 어느 정도 바닥을 찍은 듯 하고요. 예, 한국 펀드도 많이 올랐네요. 빅스 지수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예, 빅스 지수가 봅시다. 이 자리거든요. 요 자리까지를 형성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습니다. 21까지요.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예, 이 라인을 이탈시켜야 됩니다. 근데 9월달 정도 되면은 아마, 예, 유튜브에서 주식이 아마 턴할 거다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예, 빅스 지수 한번 볼까요? 예, 빅스 지수도 멀리 못 갑니다. 멀리 못 갑니다. 빅스 지수, 저번, 여기 음봉이 나왔잖아요. 여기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 빠져야 됩니다. 이렇게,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음봉이 나오면 올라가고, 예, 좀 빠질 것 같습니다. 빅스 지수상으로 보면요. 원달러 환율도 봐도요. 예, 달러 인덱스 지수를 봐도 거의 고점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요. 예, 일단 그거 봤고요. 그 다음에 원자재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재 지수. 원자재 지수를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됐는가요? 예, 원유가, 예, 아직까지는 고점을, 원유가 많이 올랐네요. 3% 오르고요. 천연가스가 좀 내리고요. 가솔린 많이 오르고요. 예, 전체적으로 밀은 많이 내렸습니다. 밀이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밀이요. 밀이 폭락이 나오고 있고요. 와, 구리도 대폭락이 나왔습니다. 예, 석탄은 아주 좋네요. 강철도 대폭락이 나왔고요. 철강석은 완전 폭락이 나왔습니다. 예, 장이, 예, 저 생각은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 차례 더 하면은요, 더 이상 안 할 듯 합니다. 물론 7월 달에 0.5% 정도나 0.25% 정도 올리고, 8월 달에 0.25% 올리고, 내년에는 금리를 안 올린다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금리가 또 하락하는 추세로 형성될 것 같네요. 예. 근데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참조사항으로 하시고요. 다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 주식은 조금만 사가지고요. 예, 이 어려운 이 장을 잘 견뎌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런 장을 잘 견뎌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런 바닥에서 팔기가 참 쉽습니다. 열받아 가지고요, 많이 팔아버립니다. 요런, 아직까지 더 내려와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 정도로 와야 됩니다. 요 정도로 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차트를 이렇게 만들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만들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쫙 이렇게 올릴 것 같습니다. 예, 좀 더 이렇게 올라가면요, 이런 식 주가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이 올라갑니다. 이평선이 요런 식으로요.
예, 시장이 아마 조정을 할지언정 내년에는 반드시 이게 나옵니다. 이게 나오기 때문에 큰 장이 옵니다. 내년에는요. 예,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그리고 예, 부동산도 아마 지금 사람들이 부동산 아마 안 살 겁니다. 안 사지만은 좋은 부동산을 사야 됩니다. 반드시 사야 됩니다. 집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좋은 집을 사야 됩니다. 예, 재건축, 재개발 같은 거를 반드시 사야 됩니다. 예, 시장의 주식보다는 부동산이 더 안정이 되어 있고요. 부동산도 1급지로 가야 됩니다. 1급지로. 될 수 있으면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주식이나 부동산은 항상 1급지, 1급지, 주도주, 주도주. 예, 주식도 주도주고요. 주식도 주도주로 사야 되고요. 아파트도 1급지, 1급지 호재가 있는 거요. 호재가 있는 거 사야 되고요. 지하철역에 가까워야 되고, 한강변이 보여야 되고요. 바닷가 해안변이 보여야 되고, 광안대교가 어느 정도 보이고, 예, 그런 데를 사야 됩니다. 바닷가가 보이고요. 바닷가 해안선이라든지 바닷가가 보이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그 한강변이라든지요, 부자들이 사는 데를 가야 됩니다. 예, 지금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곧 조정지역이 다 해제될 겁니다. 해제되면요, 아마 좋은 지역은 아마 올라갈 겁니다. 지금은 주식을 갖다가 좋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고요. 부동산도 만약에 자기가 사는 지역이 여기가 만약에 2급지면요, 2급지를 팔아가지고 1급지로 이사 가십시오. 1급지로. 1급지로 반드시 이사 가야 됩니다. 지금요. 이 가격에 팔고요. 2급지를 좀 비싸게 팔고, 요 대출 받아가지고 1급지로 가십시오. 1급지로. 1급지로요. 그럼 별로 돈이 얼마 안 듭니다. 1급지로 옮기면요. 싸기 때문에, 급매가 나오기 때문에요. 예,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나쁜 종목을 팔아가지고 좋은 종목으로 이사 가야 됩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요. 약시장에서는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